천안 시민체육공원 민간개발사업 구상안을 놓고 민주당과 시민단체가 잇따라 반대 입장을 내놓은 가운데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사업 취지에 공감한다며 지지 의사를 내비쳤는데요. 그러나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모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천안시의원들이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최근 박상돈 시장이 발표한 천안시민체육공원 민간개발 사업에 대한 지지 선언입니다. 체육공원부지 매각을 통해 거둬들이는 일조 원의 세외 수입은 시민 불편을 해결하고 천안의 미래를 준비하는 마중물이 될 것이라는 게 이유입니다.
박상돈 시장이 언급한 불당동 체육공원 부지 개발 구상에 대해서 차별 없고 공정한 도시, 모두가 혜택을 누리고 함께 성장하려는 시장의 의지와 취지에 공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다만 환매권 등 법적 요건이 충족되고 시민들의 여론 수렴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경우라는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언론과 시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수익금 일조 원에 대해서는 여당 의원들조차 세부 자료를 받지 못했다며 명쾌한 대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저희도 집행부나 시장님한테 구체적인 계획을 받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시장님의 그 순수성만 믿고 뭐 사십구 층짜리 오피스텔을 거의 제안을 했다는 그런 정도만 들었고.
앞서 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구시대적 밀실 거래이자 특정 업체에 대한 특혜 의혹이 짙다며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처럼 시민체육공원 민간개발 구상안이 여야 정쟁으로 번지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는 향후 의견 수렴 절차로 주민투표를 실시하는 방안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